안녕하세요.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오늘은 세븐컵스 7번 컵카드 시작하겠습니다. 남자의 뒷모습이 보이는데 그냥 검게 보이죠. 그리고 그 사람은 구름 속 컵에 담긴 갖가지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6번 컵카드와 비슷하게 이 컵에 물이 아닌 다른 물질이 담겨 있는 건데요. 6번이 이제 하얀 백합이 들어가 있었다면 이 7번에서는 그렇게 순수하거나 깨끗하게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보이죠. 뭐 성, 보석, 월계관, 뭐 누구는 용이라고 그러고 누구는 도마뱀이라고 그러고요. 또 하나는 사람 머리. 근데 이게 사람 머리라기보단 어떤 석상이나 가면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 하얀 베일을 뒤집어 쓴 뭐 사람, 또 뱀이 담겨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순수한 감정이 아니라 이 물성과 합쳐진 연관된 감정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이 아닌 거예요. 굉장히 강렬한 숨겨진 무의식 중에 놓여있는 욕망과 욕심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걸 다 뭐 재물이다, 지식, 뭐 승리, 비밀, 외모, 명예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살면서 인간 세상에서 얻고 싶어하는 그 욕망 덩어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남자는 정말 신이 난 것 같아요. 막, 아, 뭘 고르지? 막 이러면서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들이 이 구름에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Ace of Cups에 나오는 그 구름과는 약간 질적인 면에서 차이가 나죠. 거기에서는 어떤 신성을 나타내는 신의 모습을 가린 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구름이라면 컵 7번 카드에서의 구름은 안개처럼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고 언제 나타났다 언제 사라지지도 모르는 정말 말 그대로 뜬구름 같은 그런 구름을 얘기하는 거죠. 이 구름 속에 보이는 것들은 허상이고 실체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이 남자는 뭔가 신이 나고 들떠 있는 것 같죠. 뭘 골라야 할지 망설이고 있고요. 다 갖고 싶은 이렇게 욕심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뜬구름을 잡고 있으면서 막 공상과 상상과 뭔가를 마음껏 상상하는데요. 이 사람의 시선을 한번 보세요. 이게 이 사람의 머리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망상 같은 거, 생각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말구름을 이렇게 아래로 두지 않고 이렇게 만화 같은 데서 이렇게 머리 위로 올려두잖아요. 그것처럼 이 사람이 올려다보고 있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욕심과 허영과 허세가 가득한 카드이면서 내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이걸 다 가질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 남자는 욕심이 너무 많아서 다 갖고 싶은 거예요. 무엇을 먼저 선택하고 나중에 선택할지 이러한 판단력도 없고요. 그리고 그냥 뭐 이도 저도 따지지 않고 다 갖고 싶은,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유치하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말도 안 되는 그런 허황된 꿈에 사로잡혀서 세월아 네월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남자가 검은색이잖아요. 이 검은색이라는 건 어떤 5번 카드에서 나왔던 어떤 우울과 부정적인 게 아니라 이 검은색이라는 건 모든 게 다 섞여 있는 색깔이거든요. 모든 색깔을 다 섞으면 검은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그냥 다 뭐 이도 저도 아니고 다 크레파스 24색 다 섞여 있는 것처럼 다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카드가 예술가한테는 굉장히 좋죠. 상상과 몽상과 어떤 이 비현실적인 거를 표현하는 사람한테는 이 카드가 굉장히 좋지만 사업가라든지 구체적인 어떤 목표를 가진 사람한테는 이 꿈은 조금 본인의 어떤 허황된 욕심을 드러내는 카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목표를 구체화하거나 목표를 축소해서 현실 가능한 방향으로 돌려야 한다고 이렇게 조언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특정 물질에 연관돼 있는 나의 욕심이 투영된 카드예요. 감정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 감정이 어떤 눈에 보이는 사물과 결부돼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마치 내가 그 사물을 보고 그 어떤 뭔가를 보면 그게 다 가질 수 있을 듯한, 가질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만들어서 도취하고 쾌락에 빠지고 정말 너무 좋겠다 이런 막 막연한 감정과 꿈에 빠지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약간 순수하거나 순진한 맛은 전혀 없는 카드예요. 키워드를 보자면 상상을 더한 망상. 이게 망상이 좀 심해지면 이게 좀 병이 되거든요. 그래서 허황된 꿈, 허상, 실체가 없고 현실적인 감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황당무계한 계획들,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이거죠. 실속도 없고요. 이랬다 저랬다 왔다리 갔다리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두 마리 토끼가 아니라 정말 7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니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변덕도 많고요. 노력 없이 결과를 바라기도 합니다. 이렇게 로또 당첨을 기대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하다못해 로또라도 사야 되는데 와, 누워서 그냥 내가 로또에 당첨이 되면 이걸 해서 저걸 해서 저걸 해서. 근데 실행력은 없어서 로또를 안 사는 거죠. 그 다음 사탕 발림에 넘어간 상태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이제 게임에 빠져가지고 막 거기에 사로잡혀서 그 뉴욕에 넘어간 상태고요. 과대망상 또는 한 방에 성공하려는 거, 꿈만 많고 행동은 없고, 그리고 굉장히 잡스럽습니다. 잡생각이 많고요. 백일몽에 빠져 있는 거죠. 실체가 없는 어떤 몽상이기 때문에 이게 사기당하기 되게 좋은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죠. 허무맹랑하고 내가 바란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내가 내 태도를 굉장히 분명하고 명확하게 해서 그걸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언의 카드로 나오면은 반드시 행동해야 된다. 현실을 직시해라. 저 허황된 뜬구름을 다 걷어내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역방향이나 부정적일 때는요, 꿈에서 깨어나는 거죠. 한마디로 현실을 깨닫게 되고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실천하게 됩니다. 뜬구름이라는 건 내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중에서 내려와서 바닥에서 발을 딛고 두 발로 서서 뭔가를 시작한다는 뜻이죠. 안개가 걷히고 현실을 파악하고 그제서야 내 갈 길이 보이고 방향 설정이 끝났다, 결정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연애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드라마나 웹소설 같은 그런 사랑을 꿈꿉니다. 그런 사랑을 하는 상태는 아닌 거죠. 약간 짝사랑, 상산연애, 그러니까 연예인 보면서 이제 혼자 설레이는 요런 거, 그 다음 연예인 덕후들, 그 다음 망설이고 이도저도 아니고 행동은 없고 행동을 하지도 못하고 그야말로 방구석 로맨스에 빠지는 거죠. 근데 그게 좀 심해지면 되게 인생이 피폐해지거든요. 그리고 사업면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죠. 기획도 막연하고 실천력도 떨어집니다. 이게 기획력이나 아이디어가 좋으면요, 누가 투자자가 나타나거나 귀인이 나타나거나 동료가 나타나면 그게 현실화될 수 있는데 이건 계획도 되게 막연하고 실천력도 떨어집니다. 금전면에서도 이게 좀 안 좋은 게 한 번만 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안 좋겠죠. 약간 도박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합격, 승진, 이동도 부정적입니다. 뭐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내가 가만히 앉아서 뭐 생각만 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나쁜 건 아닌데요. 그것만 생각한다고 해서 뭐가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되게 많으신 분들이 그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못 착각하실 수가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어서 자기 설득이 된 후에는 반드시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냥 생각만 하는 거야. 내가 생각만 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실천력이 거의 없는 망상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합격, 승진, 이동 이런 건 좀 부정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7번 컵카드가 조언으로 나왔다. 그러면 조언하기 되게 좋고요. 그 다음 이제 이게 어떤 지금 상태를 보여준다. 그러면 꿈깨 이렇게 소리 질러 줄 수 있는 카드인 거죠. 지금까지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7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